안녕하세요, G랄발광의 니모!
그리고 승고입니다.
<laughs> 우리가 저번에 보물상자를 까갖고 그거를 얻었죠?
아, 낚싯대를 얻었어요. 그래서 낚싯대를 이렇게 넣으면 돼.
네. 그거 어떻게 해요?
응?
나 잠깐만, 나, 나, 나도 넣을래요.
넣어요. 그 Y 누르면은 이렇게 낚싯대를 이용할 수 있는 거지.
아, 잠깐만. 이거 몇 번 쓰면은 부서지는 거 뭐 그런 거예요?
그걸 모르겠어. 우선은 근데 여기 아래 보면은 팔이라고 써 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이건 일이라고 써 있고.
전 삼이라고 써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아마도 약간 내구, 내구도 같은 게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일단은 그러면 임무를 정해야 되는데 오징어 해안은 우리가 다 한 거잖아요.
응. 크리퍼 숲으로 가야지.
여기로 갈까요?
아니 추후 공개라고 대놓고 써야 <laughs> 여기로 가야죠.
<laughs>
예. 갑시다.
자, 난이도 올릴 수 없어요? 아, 없구나.
날리 올릴 수 있어요. R, 알비
아,
올리면은 <clears throat> 이제 뭐 얻는 게 많아지지.
우와. 아, 그래요? 아, 근데 일이랑 이거랑 큰 차이는 없는데 난이도만 높아지는 거니까 그냥 일로 할게요. <laughs> 미안해요. 쫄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 보면은 캐릭터들이 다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캐릭터들.
<laughs> 다 마인크래프트 나온 애들.
음.
By the Arch-Illager's decree,
어, 저거 그건데. 철투구.
음.
all free folk are now enemies of the Illager Empire.
우민왕 때문에 우민 제국은 모든 자유민을 적으로 대하고 있지. 뭐지?
Somewhere in these woods, a caravan is transporting villager prisoners to labor in far-off lands.
그래서 아무튼 이 숲 어딘가 있을 거다.
결론은 우민, 우민왕을 우리가 죽이는 거예요?
Find the caravan and stop the Illagers, or there's no telling what dreadful
우민왕을 막으렴.
막는 게 죽이는 거 아니에요?
doom will befall our villager friends.
다 죽여버리는 거?
그 이게 어린이 게임이라 죽인다라는 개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죽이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갑자기 지금 불현듯 생각난 건데 승구님 나중에 무조건 굴러서 지나가야 되는 맵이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막 연타하면 가끔 돼.
아, <laughs> 오!
<laughs>
오! 봐봐요! 나, 나 토르야, 토르. 아, 토르!
얼.
어, 오지, 오, 오졌다.
근데 말, 말 같다 보니까 우리 화살수 똑같아졌네.
<laughs> 어, 그러네요. 가서 뿜빠이, 아, 뿜빠이. <laughs> 오!
오, 두 발씩 나가네 이렇게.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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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킬 효과가 있어.
어, 잠깐만. 사과?
아래 있는 애도 때릴 수 있어.
어, 좋은데요?
아니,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막고 있을 테니까 승구님이 빨리 때려요. 아래 있는 애를 때려. 오케이. <laughs> 아, 저기요!
일로 와.
화살, 화살, 화살.
이렇게 가자.
승구님이 포션을 먹으면 안 돼. 내가 몸빵을 하고 있잖아.
어, 그래 이렇게 연타하면 된다니까.
저기 듣고 있어요?
<laughs> <clears throat>
<laughs> 왜 모르는 척 하는 거야?
포션이 공유가 되나?
포션이 공유가 돼요?
안 되겠지?
안 될걸요? 아까 승구님이 먹고 나니까 승구님 거엔 없었는데 내 거엔 있었어.
아, 활 진짜 약하다. <laughs>
약하다고요? 어, 으, 아, 으, 죽어!
막타! 어, 이거 뭐, 뭐 있네?
어, 캐러밴.
아, 캐러밴을 찾았어.
뭐야, 오징어인데요, 얘? 안녕?
어? 죽였어?
둘, 셋. 안 죽였어요.
찾으랬더니 죽였, 죽, 죽.
아니요, 죽인 게 아니고. <laughs> 아, 걔 집으로 간 거예요.
<laughs> 아, 오케이.
오해하지 마세요. 오케이.
집으로 귀환시켰구나? 마인크래프트에 귀환이 있던가?
슈?
<laughs>
왼쪽, 왼쪽. 에, 내, 내가 대신 막아.
어이씨.
예, 잡았다. 어, 잠깐만.
어?
뭐야? 터지는 거 아니에요? 뭐지? 이거, 이거 뭐예요? 티엔티를 머리에 이고 있어.
뭐지? <laughs> 아, 스킬이네, 스킬.
터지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스킬이 아니고 뭐, 뭐 아까 떨어진 거 주순 아이템?
아이템 스킬인가 보다.
아이템? 예. 어, 으.
그 디아이 보면 성소가 그런 건가 보다.
아. 일, 아, 가끔 가다가 그런 아이템을 이제 뭐요?
오, 이거, 이거, 이거 봐봐. 크리퍼 동상이 있어.
우와. 얘 자폭병 아니에요?
자폭병 creeper.
그쵸?
마인크래프트 안 해봤구나.
잠깐만. 뭐,
나중에 아이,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봐야겠구만.
어, 이것도 되네요?
응?
이거 대시, 대시, 예, 두 번.
두 번. 근데 너무 힘든데. <laughs>
어, 승훈님 그럼 구를 수 있어, 이제.
이, 이거, 이거랑 연타랑 비슷한데?
<laughs>
<laughs>
저, 저, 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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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일로 가버리면 어떡해. 크리퍼.
예, 저, 저 녀석 잡으라고요. 뭐야, 어디 갔어? 죽은 거예요?
죽, 죽였어, 죽였어. 자, 맵, 맵을 한번 볼까? 왜,
우리 아까 근데 안 갔어, 저쪽으로. 우리가 지금 가운데로 그냥 질러 왔고.
여기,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은 어디로 가라고 뜨니까 이쪽으로 왔지.
아, 그래요?
크리퍼. 얘도 게임처럼 똑같이 터지는 것 같아.
어, 잠깐만. 어, 그런 것 같아요. 가까이 오려고 하는 거 보니까 터진 애는 맞아요.
한번, 한번 터트려 볼까?
어, 저는 그럼 뒤로 가 있을게요. 으, 으, 죽어, 어!
호이! 어? 아, 네. 활, 활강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간다! 내가 간다!
파워 강화 포션, 이런 인챈트 포션 이런 것도 있네. 어, 근데 물에, 물에 들어가지네? 수영은 안 하나?
어, 잠깐만. 저 밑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어, 예.
어, 어, 으, 아, 아니, 왜 안 올라와? <laughs> 근데 나 혼자 있네, 생각해보니까.
잠수 좀 하고 왔어.
아, 그래요? 잠수는, 잠, 어, 잠깐만. 저기, 저기 또 뭐가 있어.
응.
나 이쪽으로 갈게요. 거기 있어봐요.
<laughs> 아! 활!
어?
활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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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활병! 활병! 어, 어, 어! 진짜 터져요.
<laughs>
<laughs> 봤죠? 진짜 터져요. 아니, 이런데 궁금하지 않아요? 뭐가 있는지?
아니 근데 목표가 다르니까 여기 여기 와봤자 아무것도 없다는 거 알고 있지.
으!
어?
아, 그래요?
거미다! 양이다! 양, 양도 적인가?
어, 양도 있네. 어, 양도 적인가 봐요. 나 뭐 먹었어 방금?
양털? <laughs> 얘네 쏘네?
어, 어, 어. 아, 얘네 원거리 캐릭터네요.
아, 원래 쏘나?
원래 쏘, 어, 잠깐만. 으, 으, 무서워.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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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럼 여기 여기 빠지면 어떻게 되지?
죽을걸요?
아. <laughs>
<laughs> 어, 궁금하면 한번 빠져보는 걸 추천합니다. 오.
일용할 양식을 주는구나, 이 양들이.
어, 레벨업 했어요. 겉봐요. 우리 레벨업이 필요해.
그런, 그런가? <laughs> 아닌, 아닌 것 같은데.
레벨업이 필요해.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요, 여기 있잖아요, 길. 길이, 잠깐만, 우리 저, 그냥 저쪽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여기 스토리는, 스토리 자체는 이쪽이, 이쪽이 아니긴 하지.
어! 잡았어. 네, 맞아요. 어, 잠깐만. 어, 거미줄 맞으니까 안 움직여요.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활, 활로 죽여야 돼, 쟤는.
아! 야! <laughs> 거미찡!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 뭐가 있었어.
폭주?
박살내기. 와우. 경험치요, 돈이요, 저게?
돈, 돈.
돈이요?
돈 어디다 쓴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요거 하나 더 올리, 올리자.
아, 좀 전에 얻었죠?
음.
두 개 있어야 돼요.
지금 <clears throat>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 저 비용이 두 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하나밖에 없네.
예. 네.
그러면 다음에 해야겠다.
잠깐. 저는 무기를 바꿀게요. 요걸로.
음. 그 저거를 올리면 되지.
하고. 아, 맞아요. 그래서 이거 봤는데, 어? <laughs>
몸빵, 몸빵이다! <laughs>
안 되는데 이러면. <laughs>
몹을 물리치면 몹 최대 체력 일정 체력을 흡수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진정한 몸빵이 돼버렸다.
좋아.
좋아. 어, 잠깐만, 나 어디가? <laughs> 아, 자꾸 승구님이, 승구님 캐릭터랑 나랑 똑같으니까.
머리가?
예.
<laughs> 거봐.
<laughs>
그래서 내가 딴 거 안 돼 있잖아. <laughs>
아, 좋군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자꾸 승구님 캐릭터 보다가 길을 잃어.
빨리 달리기 없나? 어, 빨리 달리기가 있네.
어, 있어요? 뭐요? 이거 아닌데?
아니, 아니네.
열심히 걷다 보면 빨라지는 건가?
어, 잠깐만. X 눌렀는데 뭐예요?
X?
네.
저거 저 스킬 장착.
아.
아, 스킬 장착해버렸어.
떨어뜨렸다. 헤헤헤헤. 나 이제 흡혈, 흡혈할 수 있으니까. 오, 오 뭐야? 휘리는 돈 거 봤어요?
어, 난, 낭비.
우와. 흐아, 흐아, 흐아. 근데 피, 흐아.
세 번째 타격이 꼭 멋있게 나가는데 꼭 그게 무기마다 다른가 보다.
근데 이게 흡혈한다 그랬잖아요.
응.
아니, 뭐 흡혈을 일씩밖에 안 하는데? 애들한테 삼씩 당해.
그게, 어, 그게 어디야?
어, 잠깐만. <laughs> 야, 죽어.
어, 저기!
왜요? 저기 뭐가 있어?
아니야, 이게 초록색이길래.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어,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잠깐만. 여기서부터는 승구님이 좀 해줘야 돼.
어, 근데
왜냐면 쟤네들이 터지려고 그래요.
안, 안 달아. 왜? 아, 이게 크리티컬이 따, 따로 가끔씩 나는구나.
으! 나는 흡혈! 나는 흡혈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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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까지 가는 거지?
아, 아, 저, 저, 피, 피 때문에. 어, 우리 그냥 가, 잠깐만.
예.
오오오오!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일단은 이, 이쪽이 원래 가, 가야 되는 길인 거죠?
그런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맵은 이쪽으로 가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위에 화살표도 위에 있고.
근데 아까 번개가, 번개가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요?
예. 네.
이 흡혈이 나중에는 어, 엄청 쓸모 있을 건데.
아, 어, 잠깐, 어, 뭐야. 아! 아, 이게 폭주.
호짜짜짜짜! <laughs>
어, 잠깐만, 나, 나 뭐야. 어, 뭐야. 갑자기 안 움직였어요. 뭐지?
어디 껴서?
예. 네. 이게 약간 맵에 끼는 그런 것도 있네요.
마인크래프트랑 똑같네.
어, 그러니까요.
<laughs>
간다!
보스가 있나?
보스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여기다! 아니 여기 던... 어?
어, 잠깐만. 어? 어? 여행? 오! 나 활, 활 왜 먹었어? 나 활 백구십오 개예요. 활 못 줘요?
Y 어... 못 주는 듯.
그런 듯. <laughs> 잠깐만요. 여기 보물상자. 아, 이거 있어.
아, 돈 상자.
네, 돈상자.
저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두 개 본 줄 알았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저쪽, 오른쪽?
음악이 참 한가롭다. <laughs>
야, 나도 활병이다. <laughs> 여기, 여기, 그거 먹어요.
돼지고기 냠냠.
오케이, 화살 먹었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죽어!
어, 활이다, 활.
다 죽어! 다 죽어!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안, 안 먹어지는데? 전투 끝나야 되나?
어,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어?
그림자 운명. 화살 묶음 여기 있어요?
잠깐만, 일로 잠깐만. 왜 안 먹어지지?
알았어. 왜 안 먹어줘요? 어, 뭐야?
어? 본인 거 버렸나?
내가 버렸다고요? 활을?
봐봐.
있는데?
어, 뭐지? 난 왜 안 먹어지고?
잠깐, 이거 못 버려요?
아, 이게 준 사람 임자 이런 건가?
어, 그런가 본데요?
내려놓기 아닌가?
그런 게 없잖아요. 어, 잠깐만. 아, 아, 아! 어떻게, 뭐, 아, 이거 왠지 그거 같아요? 그, 뭐지? 귀속. 그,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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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돈 고블린 아니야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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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으! 어, 피, 어, 승구님 그 활 먹었어.
음, 먹어야지. 이게 무조건 더 좋은 것 같아.
데미지가, 예, 십삼에서 삼십삼이니까 훨씬 낫죠.
음, 그 얘를 업그레이드. 다섯 개의 화살, 화살을 확률 있다.
Multi-shot?
발사 후 화살을 즉시 보충합니다. 어? 어?
<laughs> Multi-shot이 낫지 않아요?
<laughs> 아, 센 게 좋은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늑대를 소환해 함께 싸우게 합니다. 어, 나 그리고 신발 주웠어요. 십삼, 이십이, 이십, 십오, 이십삼. 이게 낫다.
<clears throat> 음, 신발 없잖아. 신발 껴야지 무조건.
요렇게?
아, 저거 아이템이네.
어, 맞아요.
스킬템이네.
오케이. 가죠.
그리고 내가 문득 떠오른 건데, 아, 아 이거
네. 뭐예요? 그게 뭐예요?
<laughs> 디엘씨는 얘도 이것도 좀 <laughs> 아마 있을 거야.
어, 잠깐만, 나.
제일 끝으로 가보세요. 알비, 알비.
아.
음,
우와! 우와! <laughs> 네.
이게 아기 닭인데,
얘네들이 싸워요?
아니 그냥 폼, 반려동물 폼.
아이템. 아, 그래요? 아니, <laughs> 잠깐만. 어, 완전히 흑우는 아니네요. 귀여운 오리.
쓸, 쓸모가 없긴 한데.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 흑마법사.
어, 이제 한 방이다.
어, 아! 어, 얘네들 뭐 안 주나?
구해줘야 돼 이렇게.
아, 사람들을요?
응.
내가 간다! 와우! 어, 이거 승구님 거.
어?
헌터의 방어구. 아니, 승구님 헌터 가라는 소리네, 이거 그냥.
아, 뭐지?
<laughs>
아이템이 무슨 기준으로 먹어진? 아, 그냥 순서대로인가 보다.
아,
와우 같네.
옛날 와우.
순, 순, 순서대로, 순서대로 획득 이런 거.
예.
잠깐 여기 오른쪽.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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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어, 얘, 얘 때문에 애들이 더 세져요.
음, 강화시켜주네.
네. 구해주고. 아, 저기 돈 상자. 후루루루.
여기는 왔던 데니까
이제 저 위로 올라가면 되죠.
사람을 구해줘야 돼서 싹싹 뒤져야 돼. 다섯 명 구해주래.
저기 하나 있는데? 오른쪽 위에.
아이!
뭐 그 정도 잡을 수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아니, 아니. 오른쪽 위. 여기, 여기.
오른쪽 위?
어, 여기 화살도 있네요.
화살 냠냠?
냠냠. 어, 뭐야?
엑스스킬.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아, 아까 나도 썼었어요.
<laughs>
그거 괜찮던데요?
괜찮지. 좋아요, 이거.
잠깐만, 나도 한번 더 써봐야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쓰죠?
화살.
오! 뭐야? 생각보다 많이 안 퍼지는데요? <laughs> 아, 야, 도끼살인마 꺼져.
많이 뭉쳐있는 데에다가 해야 돼요.
다음, 다음. 내 도끼가 더 세다. 저리 가, 저리 가. 야, 야.
마인크래프트를 하다 보면 얘네들 이 회색 애들이 나오는데 어, 어떤 기준으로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랜덤하게 나오더라고.
어, 티엔티다. 던지자, 던지자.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laughs> 승훈이 나 터트리려고 그랬지, 솔직히.
아이고. <laughs> 아니,
솔직히. 솔직히 맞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아니죠?
좋은 저격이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어, 말 돌리기 엄청 잘하죠? <laughs>
멀티가 좋긴 하네. 근데
근데 둘이 하니까 훨씬 낫지 않나요? 혼자서도 해봐, 해본 거죠?
혼자서는 근데 튜토리얼만 했어요.
아, 근데 이거 왜 우리 너무 딱 목적을 향해서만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음. 그렇게 해야죠.
아, 그래요?
이 이게 맵이 맨날 바뀔라나는 모르겠는데 우선 초반에는 빠르, 빠르게 이렇게 진행을 해서 튜토리얼 형태를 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아하.
아이템 왜냐면은 디아를 해, 해봐서 알지만
오. 오, 잠깐만!
디아 같은 경우도 어차피 초반 아이템이 다 쓸모없잖아.
네. 그건 그렇죠.
음.
하긴. 어, 내 거다.
<laughs> 그러니까 초반에 어차피 그냥 깨는 게 중요한 거죠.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아,
These villages are free from the
승리!
막 보스가 여긴 딱히 없었던 거네요.
grasp of the illagers. All thanks to you.
어, 딱히 없네.
그래서 오늘은 일, 이게 일 탄인 건가요? 탄으로, 타, 탄으로 쳐야 되나?
<laughs>
크리퍼 숲.
크리퍼 숲 완료했고 아이템 받는 거를 마, 마무리를 해서 마무리하죠.
임무 크리퍼 숲. <gasps> 해골 상자 열려라! 제발, 제발! 좋은 거!
독버섯.
다음 시간에 봬요, 여러분.
바이. <laughs>
<laughs>